성경 너머의 성경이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면 마태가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다는 말씀이 나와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권세를 주셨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권세면 대단한 권세잖아요. 그렇게 대단한 권세를 받았는데 왜 예수님을 불신해요? 참 이해가 안 될 문제죠. 귀신아 물러가라 하면 귀신이 뚝 떨어지는 그런 권세를 받았는데 예수님을 불신하고 도망갔단 말이야. 사람은 안 되고 권세를 받으면 사람이 더 안 돼요. 사람이 안 된 게 권력을 쥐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정치세계에. 세상을 어지럽히잖아요. 권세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칼을 들 사람이 칼을 들어야지. 아이들이 칼을 들으면 다치게 되잖아요. 말 속에는 그 사람의 마음의 수준이 있습니다. 말한 걸 딱 보면 그 사람 수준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 제자들의 이 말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권세를 주었다. 더러운 귀신 쫓아낼 권세를 주셨다. 이게 제자들의 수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학이라는 게 뭐냐 하면 제자들의 수준에서 이 성경이 기록된 거거든요. 이 제자들의 수준에서 기록된 성경을 기초로 신학을 정립했기 때문에 신학도 그 수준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참 말이 안 되는 게 뭐냐 하면 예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잖아요. 그죠? 죄인을 외면하지 않고 죄인을 구원하신단 말이야. 그럼 더러운 귀신은 뭐예요? 죽은 죄인인데. 산 죄인은 구원하면서 죽은 죄인은 쫓아내요? 더러운 귀신이라고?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사람이나 똑같은 사람인데, 이게 뭐냐 하면 구약의 인간관이고 유대교의 인간관이에요. 그 유대교의 인간관은 뭐냐면 죄인, 병자, 장님, 낮은 자는 다 저주받은 자예요. 이방인, 그 이방인은 사람도 아니에요. 간음한 자, 돌로 때려서 돌무덤 만들어 죽여버리는 거예요. 용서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유대교의 인간관이 뭐냐 하면 아주 철두철미한 선민우월주의야. 그 선민우월주의는 알고 보면 천민우월주의입니다. 그게 자기 이스라엘 동족이 아니면 그냥 사람 취급을 안 했어요. 이방인은 개 취급했어요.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라도 조금이라도 율법을 어기거나 죄를 지으면 그 사람 취급을 안 했어. 그러니까 전부 원수를 원수로 여겼죠. 죄인을 죄인으로 여기고 죄인을 돌로 쳐 죽이고 그런 것이 다반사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한 유대교의 인간관, 구약의 인간관, 그 인간관이 그대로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인간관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 인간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예요? 미친 사람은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란 말이야. 그게 저주받은 귀신 들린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구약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은 정말 옹졸한 하나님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을 못 넘어서는 하나님이라. 유대 땅을 못 넘어서는 하나님이에요. 유대 땅만 딱 나가면 하나님이 그 이방 민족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는 아주 옹졸한 하나님인데, 그 왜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으로 비치나 하면 유대 민족이 그런 그릇이단 말이야. 하나님이 섭리를 하려고 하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중심 민족으로 세워가지고 섭리하려니까 너희들이 최고다, 너희들이 최고다 하고 이렇게 길러간 거예요. 하나님이 원래 그런 분이 아니고, 엄마들이 애를 키우면 애기 보고 네가 제일 예쁘다, 네가 제일 착하다, 네가 제일 잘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갖고 키우는 거예요, 그 애를. 못해도 잘한다 그러고 못나도 잘났다 그러고 네가 최고다 그러고, 그래야 애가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유대 민족을 그런 식으로 하나님이 길러놓으니까 유대 민족이 진짜 제가 그런 줄 알아.
그러니까 유대 율법에 조금이라도 어긋나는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한 인간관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인간관이란 말이야. 그래서 귀신 들린 자를 뭐라고 표현했어요? 더러운 귀신 들린 자라 그랬단 말이야. 더러운 귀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예수님은 구약의 하나님을 뛰어넘습니다. 완전히 뛰어넘어요. 어떻게 해요? 간음한 여인을 용서를 해. 예. 죄인을 용서를 해요. 이방 사마리아 사람을 상대를 해. 이방인을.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 사마리아 사람은 사람이 아니거든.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 똑같이 그렇게 대해. 예. 예수님은 죄인도 대하고 원수도 대하고 이방인도 대하고 간음한 여자를 용서해서 보내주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뛰어넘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을 뛰어넘는 예수란 말이야. 그러면 구약의 하나님을 뛰어넘는 건 구약의 하나님을 뛰어넘는 게 아니고 원래 예수의 그 모습이 하나님 모습이란 말이야. 유대 민족을 기르려다 보니까 그렇게 옹졸한 모습으로 나타났지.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과 긍휼과 구원의 마음을 가지고 오셨지 심판의 마음을 가지고 오신 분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간관으로 이걸 기록했으면 마태가 뭐라고 기록해야 돼요? 예수님의 인간관으로 기록했으면, 구약의 인간관이 아니고 예수님의 인간관으로 기록했으면은 더러운 귀신 이렇게 기록할 게 아니고 불쌍한 영혼 이렇게 기록해야 된단 말이야. 아, 불쌍한 영혼, 한이 많은 영혼을 쫓아내는 게 아니고 그 영혼을 해원해야 된다, 구원해 줘야 된다, 해방시켜 줘야 된다라고 표현했어야 된단 말이야. 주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이게 아니고 주님께서 불쌍한 영혼을 해원시켜 주는 사랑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예수님의 인간관으로 표현하는 거다.
그러니까 성경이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다 봐야 될 게 아니고, 아, 제자들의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됐구나. 아까도 말씀했잖아요. 살아있는 죄인은 구원하고 죽은 죄인은 더러운 귀신으로 취급한다. 이게 전혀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 성경이 예수님의 인간관으로 기록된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인간관으로 기록된 게 아니다. 구원은 천국을 전제로 구원하는 게 아니고 천국은 목적이고 구원은 지옥의 해방을 전제로 구원이란 말이 있단 말이에요. 의사는 병자를 전제로 의사가 있고 병원은 환자를 전제로 병원이 있단 말이에요. 건강한 사람을 전제로 한 게 아니고 목적이 건강이지. 예, 목적이 건강한 사람으로 치료하는 거지 병원이 있는 존재 이유는 환자란 말이에요. 환자. 그래서 성경 너머의 성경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제자들의 수준에서 성경을 기록한 걸 예수님의 수준에서 그걸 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인간관으로 기록을 했으면 뭐라고 표현한다고? 불쌍한 영혼을 해원시켜 줄 수 있는 사랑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불쌍한 영혼을 해원할 사랑의 은혜를 가졌으면 그 사람을 불쌍히 보게 되잖아요. 사랑하게 되죠. 눈물 흘리게 되죠. 그런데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권세, 그러니까 뭐예요? 쫓아내는 그 마음이 얼마나 강팍한 마음이야. 그 마음이 사랑이 없는 마음이거든요. 더러운 귀신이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심판과 저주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오늘날 목사들도 더러운 귀신아 물러가라 그러잖아요. 쫓아내면 안 옵니까? <laughs> 그거 참 여름에, 저 시골의 여름에 똥파리가 여기 발발발 와 날아와. 똥파리가 날아오는 거는 내가 초청해서 날아오는 게 아니고 제가 올만해서 옵니다. 똥파리를 쫓으면 안 옵니까? 오는 이유가 있어 오는데, 오는 이유 그걸 없애면 안 와. 그런데 오는 이유가 있는 한 똥파리를 확 쫓아내면 한 마리도 없어요. 한 마리도 없는데 또 왕 와. <laughs> 모기를 쫓으면 안 옵니까? 딱 어디 붙어 있다가 또 앵 하고 또 오죠. 더러운 귀신이, 죄 많은 귀신이 왜 왔어요? 올만해서 온 거예요. 안 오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왔다는 거야. 그럼 그 귀신을 쫓아내면 안 옵니까? 참 어리석은 말이야. 쫓아낸다, 오고 간다 하는 그 말을 자꾸 몸의 사람이다 보니까 내 몸을 중심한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몸은 오고 감이 분명해. <clears throat> 내가 오늘 지금 강의를 하기 위해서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 집에는 나가 없어 지금. 여기 왔어. 그렇죠? 오고 감이 분명하단 말이에요. 내 강의하고 여기 이제 집에 가면 여기는 없어요. 집에 갔어요. 오고 감이 분명해. 몸은. 마음이 오고 감이 있나? 마음이 와도 간 거고 가도 온 거고 마음 속에 거기와 여기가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쫓아내면 다 어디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 몸을 놓고 말하는 거예요. 몸을 놓고. 어떤 죄인을 죄를 지었으니까 교도소에 딱 가다 버렸다. 그러면 그 사람은 딱 교도소에 갇혀 있어요. 어디도 못 가요. 그렇죠? 몸이 그렇단 말이야, 몸이. 근데 귀신은 쫓아낸다고 여기서 몇 번지로 가거라 하면 가나? 그래. 내 이사를 갔어. 이사를 가면 산 사람에게는 이사 주소를 가르쳐 줍니다. 전화번호도 가르쳐 주고 <clears throat> 전화번호 바뀌면 다 가르쳐 주지요. 내 전화번호 바뀌었다고. 주소도 다 가르쳐 주죠. 이사 가고 난 뒤에 죽은 아버지한테 주소 연락해 줍니까? 아버지 주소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제사 모실 때 <laughs> 이 주소로 찾아오세요 하고 가르쳐 줘요? 가르쳐 줘야 옵니까 귀신들이? 예. 산 사람은 안 가르쳐 주면 몰라. 옆집에 와도 모른다니까. 귀신들은 생각과 더불어서 딱 가는 거야. 심정의 사이클을 가지고 마음의 사이클을 가지고 가는 거지. 주소 들고 귀신들이 찾아가나?
그러니까 쫓아내시고, 그러니까 에이 가거라 하면 저 강아지 쫓기 같으시 무슨 쫓겨나는 줄 알아. 참 불쌍한 영혼을 해방을 시켜주고 해원을 해줘야지요. 구원을 해줘야지요. 해원이 되면 그 자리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자, 마음이 A라는 사람에 대해서 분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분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재밌는 영화를 봐. 재미있는 영화를 보면 분한 마음이 싹 없어져 버립니까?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해결해 줘야 돼요. 그래야 그 분함이 싹 없어져야 다시는 그 마음이 안 나오지. 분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맛있는 걸 먹어. 그럼 맛있는 걸 먹으면서 잊어버려. 먹고 나서 가만 생각하면 또 분해. <laughs> 곰곰이 생각하면 분해. 그 마음이 해결 안 됐어. 어디 아파. 그런데 수술을 해야 될 병이야. 그런데 강한 진통제를 먹으니까 하나도 안 아파. 아, 병이 나았네? 나았습니까? 진통 효과가 끝나면은 또 통증이 몰려와. 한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마음의 한이라는 게. 그러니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낸다. 이 생각이 얼마나 철없는 생각이에요. 불쌍한 영혼을 해원하고 구원해주고 해방시켜줘야지, 그 마음을. 그래서 쫓아낸다는 그 생각이 유대주의의 인간관이다 이 말이야. 이방인도 쫓아내고 죄인도 쫓아내고 제 마음에 안 드는 건 다 쫓아내는 게 유대인들의 인간관이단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쫓아내는 능력을 받았다 이러니까 어떻게 돼요? 대단한 능력을 받았잖아. 그런 대단한 능력을 받았으니까 사람이 안 되죠. 그걸 능력이라 생각하니까. 그게 능력이 아니거든요. 불쌍한 사람을 보고 내가 긍휼히 볼 수 있는 눈물의 마음이 그게 능력이야, 그게. 사랑이지, 사랑. 그 사랑을 받아야지. 그런 인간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받은 그 마음이었으면 예수님을 버려두고 도망 안 가요.
그러니까 능력 받았다 생각했는데, 야, 우리 선생님이 귀신 쫓아내는 능력을 주셨다니까 선생님이 대단하게 보였는데 그 선생님이 덜커덕 죽어버리네. <laughs> 그러니까 희망 걸 데가 없죠. 그 능력 준 양반이 죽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 수준에서 유대주의의 인간관을 가지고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 성경을 기록하고 이 성경에 의해서 신학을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학이 뭐예요? 예수 제자들의 의식 수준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수준에서 이 성경을 보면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주셨다 이럴 게 아니고 불쌍한 영혼을 해원해줄, 해방시켜줄, 구원을 시켜줄 사랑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그들을 놓고 우리가 한없이 울면서 사랑으로 감동시켜서 해방시켜줘야 될 책임이 내게 있구나. 권세를 얻은 게 아니고 능력을 얻은 게 아니고 그런 부모의 마음을 갖도록 그런 사랑의 은혜를 입었구나 라는 성경 너머의 성경의 내용을 봐야 될 구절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게 참 많습니다. 참 많습니다. 부지불식간에 심판이 들어가잖아요. 부지불식간에. 내하고 뜻이 같지 않으면 부지불식간에 그를 배척하고 그를 멀리하는 마음을 딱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앙하는 사람들이 이런 성경을 보면서도 예수의 시각에서 봐야 될 성경이 많다 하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